우리 지역을 표현한 지도.
우리 지역을 표현한 지도 단원에서는 지도, 지도에 있는 약속, 생활 속에서 활용하는 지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도란 무엇일까요? 지도란 하늘에서 내려다본 땅의 모습을 일정하게 줄여서 나타낸 그림입니다. 지도에는 여러 가지 약속이 있어요. 방위표, 기호, 축척, 땅의 높낮이를 정해진 약속에 따라 표현합니다. 각 약속이 지도에서 무엇을 알려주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방위표는 지도에서 동서남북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 두 번째, 기호는 산, 다리, 학교, 병원 등을 지도에 간단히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지도에 쓰인 기호와 그 뜻은 한 곳에 모아 범례로 나타냅니다. 세 번째, 축척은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말합니다. 네 번째, 땅의 높낮이는 등고선으로 표현하는데 등고선은 땅의 높이가 같은 곳을 이은 선입니다. 색깔로도 땅의 높낮이를 표현하는데 등고선이 나타내는 높이에 따라 색을 다르게 칠합니다. 생활 속에서는 어떤 지도를 활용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관광 안내도, 버스 노선도, 약도, 날씨 지도 등 다양한 지도를 생활 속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을 표현한 지도 단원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